자, 이 시간에는 3장 할 차례죠. 3장 벡터와 2차원 운동을 공부를 하겠습니다. 자, 3장에서 다루는 것은 벡터하고 2차원 운동에 관한 것인데요. 벡터가 뭐냐는 건데 왜 벡터 얘기를 하느냐? 앞에서 우리가 2장에서 1차원 운동에서의 기본적인 물리량들을 공부를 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변위, 그죠? 위치하고 변위, 그 다음에 속도, 가속도 이런 것들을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이러한 물리량들이 그 사실은 1차원을 얘기할 때는 일직선상에 원점을 정하고 원점에 오른쪽에 있었다 그러면은 양의 방향, 오른쪽은 양의 방향, 왼쪽은 음의 방향에서 부호를 가지고 왼쪽 오른쪽을 다 표시할 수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점에서 추가로 오른쪽으로 이동을 했다. 변위가 양수다. 그럼 오른쪽이다. 변위가 음수다. 그러면 왼쪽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죠. 그 다음에 또 속도도 속도의 부호가 양수다. 그러면 오른쪽으로 움직이는 물체, 음수다. 그러면 왼쪽으로 움직이는 물체에서 일직선일 때는 방향이 있지만은 부호 갖고 다 해결이 됐죠. 그죠? 이게 이제 그게 수학적으로 1차원일 때 부호가 방향하고 1대1 관계를 얘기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굳이 방향에 대한 얘기를 따로 할 필요가 없어요. 근데 이제 실제적으로는 2차원이 되면은 2차원 평면에서 원점에서 요만큼 떨어져 있는데 똑같은 거리에 떨어져 있어도 이 점하고 요 점이 있으면 이 두 점은 서로 다른 위치죠. 그죠? 구분이 되죠. 그럼 구분이 되는 게 뭐냐? 크기, 원점으로부터의 거리의 크기는 똑같아도 방향이 다른 거기 때문에 서로 다른 위치다. P점하고 Q점이 우리가 서로 구분이 된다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러한 P점에서 입자가 어디론가 이동해 나간다 했을 때 이쪽 방향으로 나간다, 이쪽 방향으로 나간다, 이쪽 방향으로 나간다. 방향이 다 구분이 되죠. 그래서 실제는 이런 위치, 변위, 속도, 가속도가 모두 다 방향을 갖고 있는 물리량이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런 물리량 말고도 물리에서 다루는 물리량 중에는 방향까지 포함된 물리량이 굉장히 많아요. 그럼 이제 그러한 방향을 포함하는 물리량을 어떻게 수학적으로 기술할 거냐? 그것을 먼저 수학에서 벡터라는 것을 정의했기 때문에 벡터하고 스칼라를 구분해서 먼저 얘기를 할게요. 자, 첫 번째는 벡터와 스칼라인데 스칼라를 먼저 얘기를 하면 스칼라라는 것은 크기만 갖고 있는 물리량을 스칼라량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크기만 갖고 있으니까 우리가 숫자로 표시할 수 있죠. 수, 크기를 표시하는 수. 그래서 실수 범위에서 숫자로 표시되는 거, 하나의 숫자로 표시되는 물리량이 스칼라량이 되죠. 예를 들면은 뭐 질량이다. 그죠? 또는 시간이다. 시간 t. 또는 온도다.
이런 것들. 그죠? 그 다음에 아직 안 배웠지만은 에너지 같은 거. 그 다음에 움직이는 것 중에서는 거리, 이동 거리 있죠. 그죠? 이동 거리가 사실은 다 스칼라예요. 크기만 있어요. 근데 이러한 크기만 있는 스칼라량들은 그냥 우리가 기존의 수학에서 다루는 것처럼 변수 표시 그대로 문자로 변수 표시해도 되고 숫자에 대응되는 값으로 표시하면 되는데, 이때 스칼라 중에서 음수가 있어요. 질량은 음의 질량은 없지만 시간도 사실은 양의 값만 쓰지만 음의 의미를 둘 수는 있고요. 그 다음에 온도 같은 거, 온도는 0도씨 기준으로 뭐 영하 2도다 아니면 영상 10도다 하는 식으로 양의 값과 음의 값으로 구분해서 스칼라를 쓰죠. 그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스칼라의 음수로 표시되는 스칼라는 무슨 의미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숫자이기 때문에 음수의 의미를 생각하면 돼요. 음수는 크기가 0보다 작은 수를 음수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마이너스 2다, 마이너스 2의 의미는 0보다 작다. 얼마나 작냐? 이만큼 작은 거죠. 그죠? 그래서 크기 순서대로 나열했을 때 음의 스칼라는 0보다 작은 쪽에 쓴다는 거예요. 그래서 음의 스칼라가 갖는 의미는 흔히들 이제 오해하는 게 벡터하고 헷갈려서 반대 방향이다, 방향을 얘기하는데 그게 아니에요. 방향의 의미가 아니라 음의 스칼라는 크기가 0보다 작은 의미예요. 크기의 의미예요. 그러니까 음의 스칼라를 더하면 어떻게 돼요? 음수를 더하는 거니까 음수를 더하면 줄어들죠. 양수를 더하면 늘어나죠. 그런 의미다. 그래서 스칼라에 대해서는 따로 엄밀하게 뭐 스칼라량이다 그런 얘기를 안 써요. 왜냐하면 우리가 평소에 쓰던 수학적인 값을 그대로 동원해서 얘기를 하면 되니까. 근데 그 중에 음의 스칼라가 크기다. 이거 알고 있는 거지만 깜빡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잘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벡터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 그럼 벡터량은 크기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방향도 포함하고 있는 것을 벡터량이다. 그렇게 이름을 붙인 거죠. 그래서 기호는 뭐 요건 뭐 책마다 약간 다른데 일단 그 굵은 글자체로 정자체로 쓰고 위에 화살표를 표시해서 방향을 갖고 있는 물리량이다. 그런 기호를 쓸 거예요. 그래서 손으로 쓰든 활자로 쓰든. 그래서 방향이 있기 때문에 그런 방향을 갖고 있다, 크기와 방향이 있다는 것을 주로 어떻게 표시하면 되냐면 화살표로 표시하면 돼요. 화살표. 화살표가 시작점과 끝점의 관계에서 이러한 화살표도 있고 이렇게 지나간 화살표도 있을 수 있으니까 이 화살표와 이 화살표가 크기가 길이가 똑같다고 할지라도 방향은 다를 수 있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벡터를 기술하면 돼요. 이게 A 벡터다. 그럼 이것은 B 벡터다 하는 식으로. 그래서 일반적으로 화살표를 이용해서 벡터를 표시를 하는데 이때 벡터의 화살표의, 그러니까 벡터의 크기는 그림으로 표시했을 때 화살표의 길이가 벡터의 크기가 되면 되고, 방향은 이 화살표의 방향이 벡터의 방향이다. 그렇게 그림으로 표시할 수 있어요. 자, 근데 여기서도 음의 스칼라를 얘기했듯이 음의 벡터를 얘기를 먼저 하면, 요건 뒤에서 다시 얘기를 할 건데, 음의 벡터는 방향 문제다. 방향이 반대인 벡터를 음의 벡터라 그래요. 그래서 이런 A 벡터가 있다. A 벡터와 반대다 그러면 정반대로 나란하게 또 다른 화살표를 반대로 그리면 되죠. 요런 벡터가 마이너스 A 벡터다. 그렇게 기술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 벡터의 음수하고 스칼라의 음수를 헷갈리면 안 된다. 스칼라는 크기, 그죠? 0보다 크다 작다. 그 다음에 벡터는 방향, 처음과 반대다, 같은 방향이다. 그걸 표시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벡터의 크기는 화살표의 길이라 그러는데 길이는 항상 양의 값을 갖죠. 그래서 벡터에 대해서 벡터의 크기라고 할 때는 특별하게 절대값 기호로 주로 써요. 그러니까 의미가 0보다 크다, 크거나 같다가 되는데, 요 A 벡터라고 했을 때 A 벡터의 화살표를 떼고 나머지 A만 쓰면은 얘도 그냥 크기를 의미를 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서 스칼라를 썼을 때 뭐 질량이다, 시간, 온도다, 시간이다 뭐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이런 것하고 비슷하게 표시하는 것은 벡터의 크기도 비슷한 방법으로 표시하는데 약속은 벡터기 때문에 0보다 큰 값으로 정의한다 하는 것. 그것이 이제 벡터의 표기법입니다. 그렇게 잘 알아두도록 하고요. 그래서 일단 크기와 방향을 갖는 벡터량은 매우 많아요. 변위도 그렇고 속도도 그렇고 가속도도 그렇고 다음 장에서 배우게 될 힘도 그렇고 운동량이나 뭐 그런 것들이 충격량, 그 모든 것들이 벡터예요. 그래서 그러한 벡터들에 대해서 물리적인 벡터의 물리적인 성질을 얘기하기 전에 벡터들의 수학적인 성질을 먼저 알아야 그러한 벡터들에 관한 계산을 우리가 할 수 있죠. 가장 기본적인 거니까. 그래서 벡터의 수학적인 성질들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벡터가 있을 때 먼저 비교를 해야겠죠. 두 벡터가 같다, 상등. 그죠? 두 벡터가 같은 건 어떻게 우리가 얘기할 거냐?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다 그럴 때 벡터는 어떻게 정의됐어요? 크기와 방향으로 정의가 됐기 때문에 크기와 방향이 모두 같으면 두 벡터는 서로 같다, 그렇게 되면 돼요. 그리고 그것을 화살표로 표시하면 요것이 A 벡터였다. A 벡터. 근데 여기 B 벡터가 있다. 근데 이 두 화살표가 크기도 똑같고 방향도 나란하더라. 그러면 같은 벡터죠. 그죠? 그래서 A, B가 같은 건데 그 얘기는 벡터를 화살표로 표시했을 때 이 화살표를 나란하게 이동시키면 이 화살표가 어디에 가 있든지 간에 다 똑같은 하나의 벡터를 표시한다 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벡터는 화살표로 표시됐을 때는 자유롭게 이동해도 돼요.
이 화살표가 이동을 하면 여기에다가 그리든 여기다 그리든 다 똑같은 벡터가 돼요. 그래서 나중에 벡터의 더하기나 뭐 성분 분해하거나 할 때 자유롭게 이동해도 되고, 그 다음에 힘에 관해서 실제 힘에 대해서 우리가 벡터적인 성질을 동원할 때도 이 힘의 작용점을 자유롭게 이동해서 수학적으로 기술할 수가 있다 하는 얘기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 이것이 벡터의 상등에 관한 얘기였고요. 자, 그 다음에는 서로 다른 두 벡터가 있을 때, 그러니까 수학에서 어떤 그 수학적인 대상을 정의했다. 그러면 그 대상들의 기본적인 성질을 조사하기 위해서 사칙연산 같은 걸 정의하잖아요. 숫자에 대해서도 그렇고, 그런 식으로 벡터에 대해서도 사칙연산을 먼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를 얘기하는데, 곱하기는 조금 난이도가 어렵기 때문에 일단 요 강의에서는 안 할 거고요. 나누기는 벡터 나누기 벡터는 정의가 안 돼 있어요. 그거 다 빼면은 우리가 할 것은 더하기하고 빼기가 돼요. 자, 그래서 먼저 벡터의 덧셈을 고려하자 했을 때 벡터 덧셈의 기호는 A 벡터가 있고 B 벡터가 있을 때 더해라. 말 그대로 그냥 플러스 기호, 더하기 기호를 이용을 해서 두 개를 더한 것이 R이다. 이것을 합벡터다. 그런 식으로 표현을 해요. 두 벡터의 합이다. 합인데 벡터니까 합벡터다. 그러면 A 벡터하고 B 벡터를 더하는 방법은 뭐냐? 이게 방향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개의 스칼라의 더하기처럼 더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2하고 3을 더해서 5가 되는 것하고 길이가 2짜리하고 길이가 3짜리를 더해서 단순하게 5짜리로 만드는 것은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방향까지 고려한 적절한 더하기를 고안을 해낸 것이 직관적으로 눈으로 봤을 때 딱 당연히 이렇게 되겠다라고 인정할 수 있는 것이 첫 번째가 삼각형법이 있어요. 그래서 삼각형법은 어떻게 되냐면 A 벡터가 있을 때 A 벡터를 먼저 표시를 하고요. A 벡터의 끝나는 점에다가 B 벡터를 갖다 붙이면 돼요. 얘네들은 벡터가 화살표가 그쵸. 그러니까 평행이동을 해도 전혀 변화가 없는 거기 때문에 이 B 벡터가 어디에 있었던지 그건 상관이 없어요. A에다 B를 더할 때 A의 끝점에다가 B를 갖다가 이동해도 되죠. 옮겨놔도 되죠. 그러면 요 두 개의 화살표로 이루어진 선분이 나타나는데 이 두 선분에서 처음 시작점에서 마지막 B의 끝점을 이어서 닫아버리면 그럼 삼각형이 완성이 되죠. 이때 요 삼각형이 바로 합벡터를 표시한다. 그렇게 이해하면 되겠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두 벡터로 삼각형의 두 변을 만든 다음에 삼각형을 닫아버리면 그 마지막 변이 합벡터의 크기와 방향을 표시하는 화살표가 된다 하는 것. 요것이 삼각형법이에요. 그러니까 A 벡터가 크면 A 벡터 쪽으로 이 방향이 기울어질 거고 B 벡터가 크면 B 벡터를 따라갈 거예요. 그죠? 크기도 적당하게 같이 커지면서.
그런 식으로 삼각형을 이용해서 벡터 합을 구할 수 있는 거고요. 그런데 A 더하기 B를 이렇게 쓴 거하고 B를 갖다 놓고 A를 이동시켜도 되죠. A를 B에다 이동시켜도 돼요. 그래서 B 먼저 A 나중. 그렇게 해서 삼각형을 만들어도 요 삼각형이랑 아까 우리가 왼쪽에 그렸던 삼각형을 여기다 다시 그려보면 이렇게 A 벡터 같은 거, 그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얘랑 얘랑 같은 거 B 벡터, 그렇게 되잖아요. 그러면 A 먼저 쓰고 B 갖다가 놔서 삼각형 마무리한 거 그거 타고, 그죠? 이렇게 하면 이게 뭐겠어요? A 더하기 B로 우리가 정의를 했던 거고요. 근데 지금 얘기한 것처럼 B 먼저 A 나중, 그러면 요것은 B 더하기 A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B 더하기 A, 아까는 A 더하기 B, 그 둘이 어때요? 똑같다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A, B, B, A 순서하고 상관이 없다, 교환도 된다, 이런 것을 교환법칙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벡터의 덧셈은 교환법칙이 성립하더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삼각형법이 굉장히 직관적인데 방법을 잘 기억하도록 하세요. 하나의 벡터에다가 끝점에다가 또 다른 벡터를 갖다 놓고 처음 시작점과 마지막 끝점을 닫아버리면 그 삼각형을 만들면 합벡터가 된다는 거죠. 자, 근데 물론 이렇게 했을 때 요 벡터의 크기와 방향을 구하는 것은 여전히 어렵죠. <laughs> 그죠? 요 길이하고 요 길이하고 이 각도 같은 걸 다 안다고 하더라도 요 합벡터의 이 길이와 요 각도를 따로 알아야 되는데 그림으로 그렸기 때문에 결국에는 자를 이용해서 자로 길이를 재고 각도기로 각도를 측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그림을 이용한 도식적인 방법이 되는데 벡터 합을 이해하는 데는 아주 쉬운 방법이지만 합벡터를 구하는 데는 굉장히 불편한 방법이에요.